테란의 무기는 산산조각 났습니다. 군단은 움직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남은 건 황궁 방어병력뿐입니다.
북동쪽 구역은 완료됐습니다.
동쪽은 시간이 더 필요하오.
시간이 됐어, 발레리안.
아직 대피가 끝나지 않았소.
이제 더 이상은 못 기다려.
민간인 구역은 피하겠다고 약속해 주시오.
그럴 수 없어. 악튜러스는 그걸 예상하고 오히려 나에게 역이용할 거야.
그럼 수백만 명이 죽소.
좋아. 걸리적거리지만 마. 어떻게든 해볼 테니.
캐리건, 주사위는 던져졌다. 니놈의 군단이 행성의 하늘을 뒤덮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인 줄 알아라. 코랄은 영원할 것이다. 나 역시도.
멋진 말이군. 네 놈의 묘비에 잘 새겨주지. 이지샤, 자가라, 스투코프, 데하카. 나의 모든 무리 어미들이여, 나의 모든 여왕들이여, 잘 들어라. 계획을 세우고 고민할 시간은 지났다. 이제 놈들을 산산조각 내자. 공격해라. 마지막 한 놈이 죽을 때까지 멈추지 마라. 시간이 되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넌 코랄에 돌아오지 말았어야 했어. 자치령 정예부대가 널 포위하고 있다.
그 정도론 날 막을 수 없을 텐데. 도대체 얼마나 시체를 더 봐야 성에 차겠어.
헛소리 집어치워. 제군들, 저놈들을 쓸어버려라.
말해. 대담하게. 복수. 뭐지? 이번엔 뭐지?
시간. 쓴맛을 보여주마, 멩스크. 이 느낌은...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여왕님, 테란 전투 순양함 한 대가 여왕님 쪽으로 접근합니다.
저 전투 순양함은... 짐?
자, 이제 끝내볼까?
당신이 돌아올 줄은 몰랐어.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나든 우린 한 배를 탄 거야. 같이 해결하자고.
짐, 고마워.
감사는 나중에 해. 지금은 놈들을 쓰러뜨리는 게 우선이야.
쓴맛을 보여주마, 맹. 짐, 지금 민간인들 대피시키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그건 발레리안과 호너가 처리했어. 난 다른 할 일이 있어서 말이야.
좋아. 내가 멩스크를 공격하는 동안 왼쪽을 좀 맡아줘. 이번엔 뭐지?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말해. 시간이 복. 이번엔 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시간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 복수는 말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 여왕이 듣고 복수는 나의 것이다. 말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어 복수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우리의 이번엔 뭐 말해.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멩스크. 시간이 되어 정복은 계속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네 놈이 인류 구원의 마지막 희망을 짓밟게 놔두진 않겠다.
나는 군단이다. 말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이번엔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쓴맛.
변이 완료.
시간이 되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대담하게 복수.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정복은 계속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여왕이 듣고 나의 것이 뭐지? 말해. 이번엔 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쓴맛을 보여주마, 멩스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우리 부하들이 금방 자치령을 공격하러 나갈 거야. 조금만 기다려.
말해. 마음을 비워.
쓴맛을 보여주마, 멩스크. 복수는 나의 것.
창공의 분노 편대, 히페리온을 파괴해라.
꽤 많은 전투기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이번엔 뭐지? 군단 모두를 여왕이 듣고 뭐지? 말해. 쓴맛을 보여주마, 멩스크.
아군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복 시간이 되었다. 마음을 비워. 난 이번엔 뭐지? 마음을 비워. 여왕의 복수는 나의 것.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쓴
광물이 모자랍니다. 테란이 지금 새 지역에 자리 잡고서는 우리 군단의 진입을 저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들을 후방에서 공격해 파괴해 주신다면 저희도 학살에 동참하겠습니다.
복수는 나의 시간이 되었다. 말해. 여왕이 듣고 있는 뭐지? 마음을 비워. 쓴맛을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정복은 계속된다. 복수. 이번엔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시간이 되어 말해.
군단 여왕이 듣고 있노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담하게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이번엔 뭐지? 뭐지?
자치령에 대한 공격 준비가 거의 다 됐어. 곧 출발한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말해. 쓴맛을 보여주마. 복수는 나의 것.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번엔 뭐지? 말해. 시간이 되었다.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맹.
알파 편대, 저 망할 함선을 파괴해라.
전투 순양함이 오고 있어. 사라, 이번엔 당신 도움이 필요하겠어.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시간이 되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복수는 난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 뭐지? 우리에게 말해. 이번엔 시간이 쓴맛을 복수는 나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시간이 되었다. 쓴맛을 여왕이 듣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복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에 대한 공격 준비가 거의 다 됐어. 곧 출발한다.
이번엔 뭐지? 뭐지? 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쓴맛을 말해. 뭐지? 여왕이 그 복수는 나의 것이다.
이거 기억나나, 레이너? 너의 그 범죄자 친구가 친절하게도 여기에 놓고 갔더군.
이런 젠장, 저 표식을 잊어버릴 리가 있나. 멩스크가 오딘을 보냈어. 사라, 계속 밀어붙여. 이 일을 마무리 지어야지. 여긴 내가 맡을게.
그래, 그렇게 할게. 힘내, 짐. 금방 갈게.
해냈어. 오딘을 쓰러뜨렸어.
그쪽 피해 상황은 어때?
우리 걱정은 마. 아직 버틸만 하다고.
여왕이 듣고 있노라. 쓴맛을 보여주마. 말해. 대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적응한다. 복수는 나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자치령 인간들은 너보다 강하다. 널 잿더미로 만들어 바람에 날려주마.
기지가
공격부대가 곧 자치령 기지로 출발할 거야. 조금만 기다려.
제군들이여, 칼날 여왕을 저지해라. 인류를 위해서.
자가라, 지휘를 맡아라. 난 황제와 약속이 있어서 말이야.
여왕이시여, 영원하소서.
어서 와라, 캐리건. 기다리고 있었다.
도망을 안 가다니 뜻밖인걸?
도망? <laughs> 이를 어쩌나 뭔가 오해가 있었던 모양인데. 설마 너 같은 짐승이 이렇게 설치고 다니는데 내가 아무 보험도 안 들어놨을라. 네 놈은 내 최악의 실패작이야. 참 오래 기다렸다. 이제 그만 죽어라.
그렇게는 안 되지.
네가 앗아간 생명을 생각하면 그 어떤 고통도 부족해.
내가 널 괴물로 만들었구나, 캐리건.
우리 모두를 괴물로 만들었지. 고마워, 짐. 모든 게 다.
언제든지 말만 해. 언제든지.
이제야 진정한 적이 보인다. 그가 저 공허에서 날 기다린다. 상상도 할 수 없는 힘을 휘두르며 난 그를 상대하러 간다. 인간으로서의 내 모습과 내 정체성과 내가 사랑한 남자, 그 모든 걸 버리고. 하지만 혼자서 이 적을 상대하진 않을 것이니. 나는 군단이다.